자, 타로 이제, 이제 표, 그 리딩에 대한 부분을 이제 쭉 통변에 대한 부분을 이제 좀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타로 리딩하는 거는 물론 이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뭘 하냐면 이제 자꾸 훈련이 돼야 돼요. 훈련이 돼서 생각하는 그 훈련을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어, 어떨 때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그 유명한 게 이제 눈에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럴까, 자국 얼룩 같은 게 이렇게 쭉 있는데, 아, 유명한 게 이제 그 내가 뭐 예수님을 보여달라 딱 이렇게 얘기를 했던 사진 작가가 사진을 찍었는데 거기에 보니까 그 예수님의 얼굴이 나타났다 이런 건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원래는 뭐냐면 그냥 어, 눈에 이렇게 눈이 녹은 자국이란 말이죠. 근데 그 자국을 이렇게 자꾸 보다 보면 그런 것들을 발견해내는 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뭐 심리학에서도 오리냐 또 그 다음에 토끼냐 했을 때도 아, 어떨 때는 오리로 보이기도 하고 토끼로도 보이기도 하는데, 그게 훈련이 안 됐을 때는 오리인지 토끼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 리딩을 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훈련을 통해서 남들이 찾아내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찾아내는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러는 가운데서 이제 그 보는 이제 아, 저럴 때 저렇게 보는구나, 이런 게 훈련이 되면 나도 모르게 그런 관점으로 이 카드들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훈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리딩 시간에 이제 훈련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이제 기본적인 이론에 대한 부분도 이제 제가 해드리고 있는데, 그 뭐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복잡하게 그 뭐냐면은 이제 켈트 크로스라고 하는 그 이제 스프레드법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스스로가 스프레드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론적인 거를 알고 하면 얼마든지 상황에 따라서 자기 그 스프레드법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냥 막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가서 자기가 펼쳐놓고 해석을 못 해요. 그러니까 막 만드는 게 아니라 스프레드를 만드는 방법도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숙련된 어떤 모습 속에서 만드는 방법이 있어야지만이 제대로 된 그 스프레드 방법을 만들어야지 나중에 가서 본인들이 펼쳐놓고서 해석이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아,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리는 경우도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이제 스프레드법에 대한 더 자세한 거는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은 이론적인 부분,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결국 뭐 훈련을 통해서 얼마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저기 뭐야 이걸 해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선 어, 뽑는 것들 뽑아놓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이제 우선 펼치는 법인데, 요거 노래방이 잘 될까 이거 했나요?
했던 기억이 나나?
아니, 아니.
안 했죠? 아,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들이 이제 벌쳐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카드를 이렇게 펼쳤으면 의미들을 이렇게 두고 갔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다 조합해서 아, 훈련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거에 있어서 이제 단순히 뭐 어, 된다 안 된다, 잘 될까요? 그러면 된다 안 된다요, 이런 거에만 어, 빠져서 이렇게 관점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뭐 이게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부분은 결국 상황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상황을 해석하다 보면 결국 무슨 얘기냐면, 아, 그러니까 안 되겠네, 그러니까 되겠네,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 거고, 그러고 또 거기서 어떤 문제점이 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점을 해결하면 좋은 되는 방향으로 가는 거란 얘기죠. 근데 만약에 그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 알면서도 에이 뭐 설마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해석을 단순하게 된다 안 된다 이런 아주 단편적인 걸로 자꾸 해석을 하려고 하면 해석 자체가 좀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이제 정도 문제도 파악을 해봐야 돼요. 정도 문제도 정도 문제도 파악해야 되는데, 그 정도에 대한 부분을 파악 안 하고 그냥 뭐 우리가 세상에는 문제가 큰 문제가 있고 작은 문제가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어떤 문제는 그 삶에 있어서 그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다 다가올 때가 있고, 어떤 문제는 별 볼 일 없는 문제로 다가올 때가 있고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내가 무슨 그 가게를 한다든가 뭐 직장을 다닌다든가 뭐 사업을 한다든가 이런 걸 했을 때 기본적으로 우리 맨날 들잖아요. 뭐 회사 그만둬야 되겠다, 사업 이거 안 된다, 뭐 가게 안 된다, 아주 끊임없이 들, 들지만 어떨 때는 정말로 그 그냥 아, 하는 소리로 매일 하는 경우가 있고, 어떨 때는 진짜 나 이거 그만둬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먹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똑같이 내가 매일 그런 생각을 가져도 어떨 때는 심각한 때가 있고, 어떨 때는 그냥 뭐, 아이, 뭐 그런 생각 들다가도 에이 뭐 그거 뭐 그냥 다시 하지 뭐 이런 식으로 할 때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우리가 보통 때는 기본적으로는 그냥 그런 일상이 반복이 돼요. 반복이 된다 이거죠. 그냥 맨날 그만둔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어떨 때는 진짜 중요한 문제들이 발생했다든가, 아니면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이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이거 그만둬야 돼 말아야 되나 또 심각한 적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타로상에 이제 나타났는데, 그게 이제 기본적인 건 뭐냐면 이렇게 타로가 딱 나왔는데 메이저 카드로만 전체 나왔죠.
그럼 이거는 이 사람에 있어서 어떤 상황이냐면 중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그러잖아요. 노래방 하다가도 아유 오늘 뭐 안 되니까 노래방 그만두지 둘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하다가도 내일 가면 또 아이 그래 뭐 손님이 또 오니까 뭐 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메이저 카드가 딱 나왔을 때는 어떤 상황이냐면 뭔가 문제가 발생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중요한 사안이다라는 거를 해, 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뭐 이래놓고 뭐 그만두지, 뭐 여기서 그만두란다고 안 난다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또 그만두란다고 해서 또 뭐 그거에 휩쓸려 가지고 그만두거나 이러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야. 근데 이렇게 메이저 카드가 나왔을 때는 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바라봐야 된다는 거야. 특히나 이렇게 네 개 카드가 다 메이저가 나왔다. 이 얘기는 그만큼 이 사람에게 지금 노래방이라고 하는 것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노래방을 그만둘 수도 있고 그만두지도 못할 수도 있고 이런 어떤 상황들이 벌어진다 이런 얘기죠. 과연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발현이 되는가 이런 부분도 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깊이 있게 한번 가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서른육 세, 삼 세, 육 세의 어떤 사람이, 여자가 이제 노래방을 이제 해야 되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 카드가 요거는 이제 단순하게 딱 하나만, 한 경우만 나왔기 때문에 요게 대한 깊이에 대한 부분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상담을 해보다 보면 이 사람이 노래방에 대한 상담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업에 대한 상담도 있지만 또 뭐냐면 뭐 연애에 대한 상담, 또 그 다음에 뭐, 어 내가 뭐 이렇게 물건 살라고 하는데 뭐 그런 상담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상담들이 이제 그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일률적으로 이렇게 나올, 나오다 보면 의미가 더 굉장히 집중이 되고 더 새로운 일로도 발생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요런 부분에 대한 거를, 아, 만약에 그 이 내용을 모르면 그냥 저거를 해석하기가 좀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근데 상담을 이렇게 쭉 해오다 보면 어 뭐 여, 애인 연애 문제도 얘기하다가 뭐 노래방 얘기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자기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것도 얘기하다 보면 저 똑같은 카드인데 똑같은 카드들이 굉장히 깊이 있게 다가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생각해서 이 카드를 봐야 되는데 이것도 이거 이것도 사실은 그냥 노래방만 물어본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어렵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이제 좀, 아, 상상력을 가지고 한번 이제 해석을 해 보신다면 좀 더 깊이 있는 해석이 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자, 우선, 아, 한번, 자, 노래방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잘 된다면 또 어떻게 잘 될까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과연 이 상황은, 아, 어떤 상황이 될 건가 이렇게 보시, 보세요.
자, 어떻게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시죠. 자, 이게 이제 표시자 카드 그 사람의 카드예요. 예? 그 사람의 카드고 진행되는 상황인데, 이 진행되는 상황 자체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근데 어, 여기 이제 상담하면서 이렇게 딱 보니까 내용들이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에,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이렇게 이제 고민이 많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자꾸 생각을 해보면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과연 노래방이 잘 될까요? 아니면 안 될까요? 그러면서 또 만약에 된다면 어떻게 해서 또 될까요? 또 문제가 있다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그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음, 음, 앞으로 오시고. 자, 어떻습니까? 좀 우선 한번 자, 어떤 것 같아요? 이제 미래를 보려면, 미래를 보려면 과거도 봐야 되고 현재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과거가, 과거가 현재로 나오고 현재에서 미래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 될까요? <clears throat> 잘 될까라고 물어봤을 때는 그 얘기는 <clears throat> 현재를 물어봤겠습니까? 미래를 물어봤겠습니까?
미래.
<clears throat> 그렇죠. 보통 물어볼 때 미래를 물어보지 뭐 현재 잘 되냐 안 되냐는 자기가 안단 말이죠. 그런데 에, 자기가 아는데 굳이 이걸 이제 잘 될까요? 물어봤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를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과거는 어떻고 현재는 어떻고 그러니까 미래는 어떨 것이다, 이런 개념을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과거는 어땠을까? 현재는 어땠을까? 이렇게 봐야 되겠죠. 과거는 어땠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풀어가는 거예요. 과, 진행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미래가 어떨까 했을 때 과거는 어떻고 현재는 어떻고 미래는 어떨까, 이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어, 그러는 가운데 이 사람의 어떤 모습 플러스가 되면서 이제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랬을 때 과연 어떨까요?
저
음, 한번 그냥 에?
되게 여성성, 여자로서의 문제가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여자의 문제?
여자, 여자가 하잖아요, 지금.
그치, 여자
그 여자라는 성에 대한 한계를 많이 겪어서.
음. 한계를 가졌다. 왜 저기 막 심카드를 보시고, 어,
그것도 그렇고, 저기, 러버스에서도 누가 생겼을, 그 노래방 하면서 <laughs> 이게 완전히 이제 네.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써, 써도 돼요. 왜냐면, 음, 어,
누가 생, 생겼는데 그게 지금 현재 스타 카드가 이렇게 뒤집어진 거 보니까 그렇게 그 좋은 관계인 것 같질 않아요.
음,
그 사람, 예, 그, 그 사업에도 굉장히 무리를 주고.
않고, 어, 음,
그런데 결론은 그 그, 그 여자가 가진 어떤 그런 정돈된 거를 찾아내서 네, 그냥 안정 궤도로 갈 것 같아요.
음. 상황. 음. 그렇죠. 근데 이건 이제 말씀은 잘 하셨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그 통변을 할 때는요, 그 질문에 집중을 해야 돼요. 아, 질문에 집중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그 말씀하신 게 뭐 틀렸다 맞았다를 떠나서 우리가 이제 방식에 있어서 그런 건데, 근데 지금 이제 여기서 잡아낸 거는 남녀 문제가 있었을 것이고 그런 것이 이제 뭐 안 좋아, 잘 안 되다가 그런 으로 해서 있다. 근데 이거는 말, 맞을 수가 있는데 그게 뭐하고 연관이 되냐면 노래방하고 연, 노래방 하는 사업이랑 연결을 시켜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남녀 관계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그냥 남녀 관계만 내가 노래방 하는데 누가 생겼다 이것만 가지고는 이 노래방이 잘 될까에 대한 요소로 봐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결국 무슨 얘기냐면 그 요소가 노래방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는 요소인가 아닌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 노래방이 되는가 안 되는가의 요소로 만약에 해석한다면 어떤 관계가 돼야 되느냐면, 예를 들어서 그 남녀가 노래방에 돈을 대주는 사람이라든가 사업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영향을 끼치는 때 그 남녀 문제가 여기서는 그걸 이제 어떤 이야기거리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 저것도 아, 분명히 노래방을 영업하는데 영이, 영업하는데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남녀 관계가 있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저기 뭐야 그 남자가 원래 노래방에 올 때 노래방에 올 때 그 오는 사람들 중에 이제 노래만 부르기 위해서 오는 사람도 있지만 때로는 노래 말고 노래방 주인 때문에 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때 옛날에 이 서른여섯 살 먹은 여자니까 좀 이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서른여섯 살은 젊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오던 사람이 많았다 이런 얘기죠. 근데 갑자기 남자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게 왜 남자가 와서 이게 딱 지키고 있으니까 그 사이가 껄끄레져 가지고 나 이제 안 온다. 즉 보니까 애인 있어. 이제 안 다니겠어. 아, 거기 노래방 안 가겠어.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노래방 손님이 줄 수가 있, 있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지금 이제 이 남녀 문제가 뭐하고 연관이 되냐면 노래방을 운영하는, 영업하는데 영향이 있는 거냐 아닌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남녀 관계에 있을 때 그냥 둘이 좋아한다는데 그거 가지고 노래방하고는 문제 연관이 없을 수가 없단 말이죠. 있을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보셔야 돼요. 과연 이 노래방에 하는 데가 과연 어떤 곳인가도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떠올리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말씀이 어, 연애로 풀었단 말이죠. 근데 연애만으로, 연애만으로 풀어서는 안 되고, 어떻게 하냐면 지금 질문이 뭐냐면 사업이라고 하는, 노래방 사업이라고 하는 건데, 연애와 연애, 노래방 사업이라고 하는 거하고 연결을 시켜야 돼요. 그렇게 풀어야지만이 이 저기 풀이하는 방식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